나 잡아봐라.
빨리 달려!
목욕은 정말 싫어. 이래서 목욕이 싫다니까.
아, 집 아저씨!
안녕 얘들아. 뭐가 그렇게 재밌어? 어디 가니?
문화센터에 가요.
스피드랑 전 경주장에서 시합할 거예요. 보나마나 제가 이기겠죠. <laughs>
문화센터 좋지. 좀 낡긴 했지만 나도 너희만 할 때 거기서 살다시피 했어. 아, 나도 가서 놀고 싶다. 아, 근데 할 일은 해야지. 재밌게들 놀아라. 다음에 보자.
안녕히 가세요.
빨리 가서 놀자. 부릉부릉 출발! 출발!
우리 친구들은 주로 어디서 놀아요? 운동장? 친구 집 마당? <laughs> 여러분만의 특별한 놀이터가 있다면 정말 좋겠죠?
어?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무도 없나 봐. 무슨 일 있나?
너희 그 얘기 못 들었냐?
버스터 아저씨, 무슨 얘기요?
문화센터 시설물이 너무 낡아서 혹시 놀다가 다칠까봐 문 닫은 거야.
그럼 고치면 되죠. 왜 안 고쳐요?
돈이 없으니까 그렇지. 수리할 돈이 생길 때까지 문 안 열걸.
너무해. 그럼 우린 어디서 놀아요? 난 몰라.
에이, 정말 실망이다. 나의 실수.
아휴, 누가 나서서 해결 좀 했으면 좋겠어.
아, 지루해.
아, 난 3일은 굶은 것처럼 힘이 빠져. 누가 나 충전 좀 시켜줘.
물러서.
어디에 게임기가 있었는데. 우와, 뭐가 이렇게 많아? 다 버릴 것들이야. 버리다니! 그러지 말고 팔자! 시장에 가서. 아, 그래! <laughs> 우리 벼룩시장 열자!
응?
<laughs>
그런 걸 하느니 지루한 채로 있을래.
제리 집에 안 쓰는 물건이 엄청 많아. 우리도 집에 가서 찾아보면 많을 거야. 그걸로 벼룩시장을 여는 거야.
그런 걸 왜 해? 움직이면 괜히 배만 고픈데.
우리가 번 돈을 문화센터에 기부하면 그 돈으로 고장난 시설물을 고칠 수 있잖아.
넌 정말 천재야. 그럼 다른 애들도 전부 좋아할 거야. 난 잘은 모르지만 열심히 할 자신은 있어. 빨리 하자.
좋아. 그럼 각자 집에 가서 안 쓰는 물건을 갖고 와. 그 다음 동네를 돌면서. <laughs>
우와, 정말 굉장하다. 예쁜 것들도 많아.
내가 볼 땐 너무 낡았는데. 먹는 건 하나도 없고.
모르는 소리. 이건 그야말로 골동품이라고. 이제 우린 부자가 될 거야. <laughs> 좋았어.
그럼 시작! 벼룩시장 대공개!
손님들이 왜 안 와?
남이 쓰던 물건을 누가 사러 오겠어? 아, 배고파.
벼룩시장이 열린 걸 몰라서 그럴 거야. 광고 좀 해야겠어. 아, 이제 손님이 많이 오겠지?
<laughs> 좋았어! 다른 데도 붙이자! 부릉부릉 출발!
어?
뭐? 정말 희한한 애들이야.
그래, 맞아.
우리 집에 다 떨어진 모자 있는데 그것도 갖다 주면 팔까?
<laughs> 하, 벼룩시장을 연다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지.
<laughs>
실패하게 만들어주겠어. <laughs>
그치만 돈 벌면 문화센터를 고친다잖아. 나 거기서 그림 배운단 말이야.
난 연기 수업 듣는데 칭찬도 많이 받았다.
무슨 소리? 걔들이 하는 건 무조건 방해해야 해. 무조건.
스펑키, 좀 심하잖아.
잘난 척 대장 스피더가 항상 하던 말을 내가 좀 써야겠군. 좋은 생각이 났어. 부릉부릉 따라와.
우와.
이거 너희들 거냐?
네, 맞아요.
이것들 때문에 길거리가 쓰레기장이 됐잖아. 벌금 내기 싫으면 당장 치워라.
그럴게요.
하나도 남김없이 줘. 길에 쓰레기를 버리는 건 절대 용서 못해.
네.
아, 작전 실패. 아쉽다.
힘내자. 다른 방법을 찾으면 되잖아. 잘 생각해보자고.
미안, 내가 부딪혔어.
아, 다시 해봐.
잘하자. 문화센터를 위해서. 하나, 둘, 셋.
치, 저것도 음악이냐? 시끄럽기만 하네 뭐.
왜? 괜찮은데. 쉽고 재밌어. 다들 좋아하잖아.
물에 흠뻑 젖어도 좋아하는지 어디 두고 보자고. 물이나 틀어. 대신 조심해. 물살이 엄청 세니까.
치, 조심하라고? 흥. <laughs> 이제 멋지게 마무리!
스피더, 내 평생 이렇게 멋진 연주회는 처음이다. 그리고 스펑키, 마무리 정말 멋졌다. <laughs>
예? 네, 고맙습니다. 저기 그게요.
얘들아, 누가 왔는지 좀 봐.
카레이서 퀸튼 아저씨? 우와, 우리 아저씨 팬이에요.
아, 뭐가 이렇게 왁자지껄하나 해서 와봤지.
벼룩시장을 열었거든요. 문화센터가 너무 낡아서 문을 닫았는데 거기 수리할 돈을 모으려고요.
음? 문화센터가 문을 닫았어? 저런, 내가 레이싱을 처음 배운 곳이 거긴데. 나도 좀 도와줄게. 오늘처럼 기쁜 날이 올 수 있도록 힘써주신 분들을 소개합니다. 먼저 엄청난 돈을 기부해주신 우리 도시의 자랑 카레이서 퀸튼. 그리고 문화센터를 다시 열 수 있게 노력한 우리 부루미 친구들.
마을 전체를 위해서 뭔가를 해냈으니 기분이 훨씬 더 좋을 것 같네요. 모두 저렇게 행복하고 즐거워하잖아요. 심지어 스펑키까지도 말이죠. <laughs>